니케 3중 피거? 나 그거 일러봤어. 얘네가 택티컬이었나? 맞아, 앱솔루트. 맞아, 보드카. 엠마가 진짜 꼴잘알이네, 이 새끼들. 야, 이거 뭐야? 배꼽 뭐야? 이 전신 스타킹 뭔데? 와, 몸매. 아, 진짜 만져보고 싶다. 저 배꼽에 손가락 넣어보고 싶다. 엉덩이 한번 때려보고 싶다. 사이에 손 넣어보고 싶다. <laughs> 근데 여러분도 저랑 같은 생각하고 있잖아요. 얘네도 대리 뽑으러만 만족할 거야? 갖고 싶다. 단추 안 터지나? 이거 근데 이 정도 사이즈에 이 정도 옷을 입잖아요? 기지개 한번 펴면 단추 터지거나 옷이 말려서 올라가거든요? 그러면 <laughs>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너무 변태 같았다. 예쁜데? 오, 전신. 속옷만 입은 거임? 팬티 아니에요, 이거? 입은 고화질로 봐야 됨. 잠깐만, 움직여?
필요한 거라도 있어?
오.
다한 거라도 필요한 거라 필요한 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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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요한 거라도 있어?
잠깐만, 땀 흘리는데?
난, 면, 나한테 면, 면, 어,
땀, 땀, 땀! 더 크게 못 봐요? 나 더 크게 보고 싶어. 아니, 이 육수 성수를 봐.
나한테 말해줘.
아, 여기 땀 흘리는 거 봐. 미쳤다. 이야, 구경 좀 해볼까? 우와! 수박! 수박 두 통임! 이 정도면 수박이지. 와.
수박 5개임.
왜 5개지? 머리, 가슴, 엉덩이? 야, 여기 살, 여기 눌린 표현이 이게 옳게 된 육덕이다. 얘 버스트가 미쳤어? 볼 수 없나? 와! 아, 이거 근데 더 보면 좀 위험할 것 같고. 아, 지리긴 하네. 와. 와. 했고요? 어!
지휘관, 마침 잘 오셨습니다. 손이 등에 닿지 않는데 태닝 오일을 발라주시겠습니까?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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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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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어 기능을 상실했음. 또 쩌는 거 없나?
BFG 준비됐습니다.
야, 이거 거의 안 보이는데, 이거? 진짜 가리기만 했네, 이거는? 가려지나, 근데 이게?
걱정 마세요. 안전하니까요.
아, 정지당할까봐 무섭다. 아, 정지당할 것 같아! 나 무서워! 19 걸자고? 그래, 그러자. 어, 어머!
수영복에서 눈을 못 떼시는 걸 보니 마음에 드시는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.
옷을 들쳤네?
마음에 드시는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.
와, 씨, 지리는데?
붐을 바다에서도 즐길 수 있게 해드릴게요.
뭐야, 가슴이 게임기야?
자, 이리 오세요. 마침 티타임을 즐길 예정이었거든요.
아니, 일레그가 너무 세가지고 도로롱은 좀 맛이 덜하네. 오, 핫한 누나 발견!
반장님과 일을 하면 참 즐겁습니다.
아저씨 같다고? 우휴! 쭈! 카와이 오네짱!
나 다이소에서 산만두 어디 있었더라.
핫겐! 야, 그걸 왜 찾지? 그걸 왜 찾지? 아, 이제 핫한 언니들 안 나오네.
있어? 필요한 거라도 있어?
<laughs> <laughs>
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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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면.
<laughs> 아, 좋다. 돌려보기 hentai 오지상 같다고요? <laughs> 아니, 왜 버퍼링 걸렸냐? 그만 보래요. 맛있게 생겼네? 아니, 멋있게 생겼다는 말이 잘못 나온 거예요? 아, 오늘 기분 좋게 잘 자겠다. <laughs>